안녕하세요. 미국 독거아재입니다. 미국에서 방을 스튜디오를 렌트를 해갖고 리스를 해갖고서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1년마다 이제 갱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집에 들어오다 보니까 방 밑에 그 리스 연장과 관련된 안내문이 있어갖고 오늘 leasing house에 가서 연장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요게 또 이제 <clears throat> 리스가 이제 끝나가니까 끝나갑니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여기 또 좀 어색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하다가 물어봤어요. 그 일하시는 분한테 어떻게 표현합니까? 저는 뭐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expire, finish, 뭐 end 뭐 이런 식으로다가 그냥 생각이 드는데 그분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my lease up at the end of this month 뭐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나의 리스는 up. 완전히 뭐 이제 뭐 다 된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Up이니까는 뭐 이게 차곡차곡 올라와서 끝에까지 이제 차 올라갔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My lease up at the end of this month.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간단한 것 같은데 그렇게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up이라는 단어를 써서 완전히 리스가 이제 종료됩니다. 끝에까지 다 차 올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뭐 의미는 저 깊이 생각 안 해요. 그냥 그 현지 분들이 말씀하시면 아니 뭐 그렇겠구나라고 그냥 하고서 따라하면 되는 거죠. 뭐 현지 분들이 그렇게 말하니까는 뭐 그게 맞는 거겠죠. My lease up at the end of this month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기 뭐야 그 보스턴에서 이 시외곽이에요. 시내는 훨씬 비싸겠죠. 시외곽에서 제가 제일 싼 데를 찾아서 온 건데 비교적 저렴한 데를 한 달에 한 스튜디오 1200불 정도 되는데 이게 보니까 한 25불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1년에 인플레이션 감안해서 어느 정도 리스 비용이 monthly rent가 얼마나 올라갑니까? 물어보니까 한 3% 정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 1200불이었는데 25불 올랐으니까 올해는 3% 조금 안 되게 올랐네요. 그 정도 연간 상승률이 있다. 2%에서 3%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궁금해갖고 근데 다른 이 주변에 다른 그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것 같은데 이 조금 그래서 여기를 저는 좋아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싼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여기가 그 있잖아요. 시니어 분들 그 hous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enior housing이었다. 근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는 senior housing이라고 하지 않고 elderly housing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senior housing이랑 비슷한 건데 이제 24시간 care 해줄 수도 있는 거고 individual living 그냥 그 자유롭게 care 안 받고 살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다른 편의시설보다는 그 청결이나 또 그 노인분들 사시기에 좀 더 주안을 포커스를 둬서 관리를 하는 그런 아파트였다. 그래서 조금 쌌는데 그게 이제 매니지먼트 회사가 변하면서 일반 아파트로 이제 변경이 됐지만 조금 낮은 가격 정책을 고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서는 아, 한국에도 많잖아요. 요즘에 요양원이라 그래야 되나요? 요양원이라고 하기보다는 저기 그 연배 많으신 그 노령층을 위한 특화된 아파트 그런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표현은 senior housing 혹은 elderly housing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좋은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wrap up 한번 해볼까요? 이번 달에 리스가 끝납니다. My lease up at the end of this month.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 그리고 갱신하고 연장하는, 아, 갱신하는 거는 renew라고 하는 거니까는 뭐 그건 쉬운 거고, 그리고 연배가 있으신 고령층을 위해, 고령층의 생활 편의를 위해서 뭐 특화된 아파트, 뭐 주거단지 이런 거는 elderly housing 혹은 senior housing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예, 좋은 표현 하나 배웠네요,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